이재명 대통령의 일박 이일간 아세안 정상외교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. 한국과 말레이시아 간의 자유무역협정, 즉 에프티에이도 타결됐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자동차와 철강, 석유화학 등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품목 시장을 추가로 개방하는 건데요. 이들 주력 품목의 말레이시아 시장 진출 기반을 마련하고 농수산물 시장은 대부분 보호했다는 설명입니다. 한국과 말레이시아 두 정상은 이번 에프티에이 타결을 기반으로 양국 간 교역과 투자가 확대될 것으로 내다봤고요. 특히 디지털이나 에이아이 같은 전략 산업 분야의 협력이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말레이시아는 아세안 내에서 한국과 교역 삼 위, 투자 사 위의 경제 협력국이죠. 한국과 말레이시아가 실질적인 협력 기반을 다졌다는 점에서 이번 정상회담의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.
네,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아세안 정상 외교 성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먼저 지난해 기준 아세안 플러스 쓰리 인구는 이십삼억 명에 달합니다. 지디피는 이십팔조 오천억 달러로 이십오 점 구 퍼센트 비중인데요. 이렇게 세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아세안 플러스 쓰리 차원에서 디지털 격차나 식량 안보, 에너지 위기 등에 대응하기 위한 협력 사업을 추진할 동력을 얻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. 정부는 이천이십구 년 한아세안 대화관계 수립 사십 주년을 향해 나아가면서 아세안과 에프티에이 개선을 추진해 연간 교역액 삼천억 달러 시대를 열겠다는 목표입니다.